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의 박사입니다. 자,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일시멘트 한 종목으로 60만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지금 여름휴가 시즌인데 여름휴가를 앞두고 여행 갈 준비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돈이 부족하신가요? 자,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올여름 국내 여행이 아닌 해외여행으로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모히또 먹을 수 있게 제가 도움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나라 증시 흐름을 짧게 살펴보면 순환매 장세가 빠르게 이어지고 있죠. 2차전지, 리튬, 가상화폐, 시멘트 관련주들이 움직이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어졌어요. 특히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시멘트 관련주들이 오전장에 폭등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일시멘트라는 종목이 대장주로 움직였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우상향 추세가 이어졌던 가운데 오늘 500억 넘는 역대급 거래대금이 유입되면서 폭등을 했죠. 자, 과연 이 종목 세력들이 상승 랠리를 이어갈지 지금 반드시 주목할 시점이라는 거죠. 자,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이 한일시멘트라는 종목으로 60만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됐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세한 내용은 곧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중요한 건 저는 이 종목을 수익 보고 나왔지만 오늘 더 올라갈 줄 알고 빨간불에 달려들어서 고점에 크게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정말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이게 같은 종목인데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 봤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죠. 투자를 하실 때 종목 선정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바로 매매 타이밍이라는 거죠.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내가 사면 고점이고 내가 팔면 저점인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반복되면 계좌 사이즈가 줄어들고 내 손실이 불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런 심정 누구보다 제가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모든 해결책 도움 드릴 테니까요. 한일시멘트 지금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히 도움 드릴 테니까요. 반드시 집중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10%, 20% 폭등할 종목을 미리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목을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또 내가 이슈의 종목을 찾았다 하더라도 매수한 시점이 고점이 아닐까 불안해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식 경력이 10년이 넘었고 저처럼 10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손실만 불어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지만 계좌에 마이너스만 늘어난다면 얼마나 슬프시겠습니까? 자, 그 심정 제가 너무 잘 이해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스승님을 잘 만나서 글로벌 증시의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RSI, 일목균형표, 매매 수급 동향까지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바로 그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종합적으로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고요. 오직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제가 지난 5년간 backtest를 마쳤고요. 최근에는 주식투자대회 우승자분들의 종목 선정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분석하게 되면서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저는 돈을 벌고 부자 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이제는 자아 실현을 위해서 구독자 1만 명, 2만 명, 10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유튜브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오늘 프로그램으로 총 7종목 매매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살펴보면 우선 한일시멘트, 제일일렉트릭 두 종목을 살펴보면 한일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시멘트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최근 엄청난 이슈가 있었죠. 한일시멘트와 한일현대시멘트가 각각 이사회를 열고 흡수합병에 대한 안건을 의결했다는 소식이 부각되면서 급등세가 나왔는데요. 이제 한일시멘트와 한일현대시멘트가 합병하면서 한일시멘트로 재탄생할 예정이에요. 즉 시멘트 업계의 1위를 견고하게 이어질 예정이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지속될 예정이라서 오늘 장중 21%까지 급등세가 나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 모멘텀 이슈를 가지고 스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했고 오늘 윗꼬리 매물이 나오기 전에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전력설비, 전기차 화재 방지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최근 미국이 127조 원의 규모의 전력 및 AI 인공지능 인프라 투자를 단행한다는 소식이 부각되면서 장중 8%까지 급등세가 나왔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전일 종가 베팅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했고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종가 베팅 교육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말씀대로 전일 매수 맥점을 활용해서 매수하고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다음으로 삼일제약과 보노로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각각 제약 관련주, 치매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 삼일제약 같은 경우에는 최근 파트너사인 미국 바이오텍 업체를 방문해 골관절염 치료 제약 개발에 관련 논의했다는 소식에 장중 14% 이상 급등했죠. 삼일제약 같은 경우에는 전일 거래량 유입돼 수급이 포착되고 장중 매매를 하였고요. 오늘 거래량 터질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이고 보노로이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정부의 노인복지 정책에 따른 치매 관련주들의 수혜가 예상될 것으로 보면서 대장주로 움직였죠. 오늘 약 14% 이상의 슈팅이 나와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전고 돌파 흐름을 기대하면서 종가 베팅 시스템 이후 오늘 거래량 터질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7종목 수익 실현했고요. 한일시멘트로 63만원 수익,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42만원 수익, 삼일제약으로 25만원 수익, 보노로이로 21만원 수익, 리가캠 바이오로 16만원 수익, 성신양회로 9만원 수익. 오늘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 호재가 있어서 장 초반에 진입을 하였는데 상승하지 못해서 마이너스 2%대에서 빠르게 손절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오늘 총 170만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한 겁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직장인 투자자분들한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주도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죠. 혼자 투자 공부하기도 좋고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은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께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을 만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인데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5년간 backtest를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90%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으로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다면 올 여름 휴가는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편하게 휴양을 즐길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